자, 여러분들 이번에 테스트 서버 우리 넥스트 쇼케이스에서 마코가 두 개씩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캐릭터 섀도어랑 히어로랑 데벤저랑 마지막 윈드브레이커까지 총 4직업 mastery core 어떤 게 나왔는지, 그리고 이제 어떤 것들이 좀 변경이 됐는지 한 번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고 실제 인게임에서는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 플레어 크롤 스텝 이거 하나를 받았고, 그리고 추가로 서든 레이드 베오셰까지는 아는 스킬인데 마지막 Covert Shadow라는 스킬을 받았어요. 그림자 속에서 은밀한 일격을 가한다. 조건은 딱히 없네요. 서든 레이드랑 베오셰만 강화가 되면 되는 것 같습니다. 60초 쿨에 60초 지속시간, 그리고 3명의 적을 360%로 공격을 하는데 크스가 8명의 적을 250% 데미지로 6번 공격. 그래서 1레벨을 이제 활성화를 시키면은 다크 플레어는 똑같네요. 일단 60초 60초. 요게 뭐 레벨이 올라가면 좀 달라질 수 있죠. 그리고 다른 효과는 딱히 없고 그냥 퍼뎀만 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크스도 지금 이펙트도 변경이 되었는데 이펙트가 좀 뭐 오징어 같이 생기기도 하고 좀 이상하게 생겼네. 어차피 사냥 스킬이어가지고 중요하진 않고요. 패시브가 중요합니다. 암살 데미지 13% 포인트, 그리고 암살 마무리 일격 데미지 증가도 있고, 분쇄, 그리고 분쇄 마무리 일격 데미지 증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스를 올리면 암살이 따라가요, 분쇄랑. 그래가지고 크스 제가 5차 이펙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본섭에서 크롤 스텝 이펙트 지금 다 올린 거예요. 다 올린 거예요. 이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스킬 사운드가 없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날카로워진 느낌? 본섭이고요. 테섭 delay요? 아니요, delay는 같은 느낌이에요. 예, delay는 큰 차이 없는 느낌이고, 본섭 점프하면서 이 크스 쓰는 거고요. 그리고 테섭 범위가 넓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이따가 좀 한번 비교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다크 플레어죠. 다크 플레어는 5차 버전입니다. 요게 다크 플레어. 지금 이제 6차 강화가 안 돼 있는 본섭에서의 다크 플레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테섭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오! 뭐 멋있긴 하다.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범위도 넓어진 것 같고 공격 주기가 빨라진 것 같진 않아. 플레어만큼은 인정해주시네 그래도. 아, 나쁘지 않죠. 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마리수도 그대로고 뭐 생각보다 막 많이 받은 느낌은 아니긴 해 그냥. 그죠? 여기서 이제 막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니까.
서든 레이드, 베오셰, 그리고 새로 나온 스킬 Covert Shadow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공격하는 스킬 적중 시 60% 확률로 92%의 데미지로 두 번 공격하는 추가타가 발생한다. Dark Sight를 9초 이상 지속하면은 섀도우 엣지로 강화가 됩니다. 섀도우 엣지는 3초 동안 지속이 되고 직접 공격하는 스킬 적중 시 100% 확률로 102%의 데미지로 4번 공격하는 치명적인 일격이 발생이 됩니다. 평소에는 추가타로 적용이 됐다가 이제 뭐 베오셰나 연막이나 얼닥사를 쓰면은 섀도우 엣지가 터져가지고 좀 더 강하게 데미지를 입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패시브예요, 패시브. 머리에 뭐가 생겼어. 아, 여기 공격이 들어가긴 한다. 지금 추가타가 계속 들어가는 것 같긴 하거든요. 저 보라색? 위쪽에는 지금 버프가 있어가지고, 아, 버프 켜졌다 지금. 아, 뭐 타수가 되게 많아. 서든 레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든 레이드 4차 스킬인데요. 요거 30초당 한 번씩 쓸 수 있는 스킬입니다. 하나, 둘. 요게 이제 5차 버전 서든 레이드고요. 새로 이제 받은 거죠. 하나, 둘. 조금 더 빨갛고 조금 더 진해진 느낌? 그리고 여러분들 쿨 타임이 지금 14초로 줄었어요. 이게 원래 30초였는데 14초로 줄었습니다. 요런 느낌. 제자리 사냥할 때 젠 두 번에 한 번이니까 절개 한 번, 서든 레이드 한 번, 절개 한 번, 서든 레이드 한 번.
애기주영님 별풍선.
후딜은 본섭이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 쿨 타임 줄어든 거에 이제 그냥 퍼뎀 증가해가지고 요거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베오셰입니다. 어? 패시브 뭐야 이거? 암살 적중 시 20% 확률로 분쇄 사용 가능 횟수 1회 추가인데? 오, 요러면 이제 좀 더 세게 칠 수가 있죠. 근데 메익이 없긴 하네. 메익이 없네. 근데 이게 어찌됐건 공격할 때마다 계속 적용이 되는 거니까 나쁠 거 없지. 이거는 진짜 무조건 좋지. 아, 근데 약간 그런 건 있을 수 있다. 펀치킹이나 이제 어떤 컨텐츠, 시간 내 컨텐츠를 할 때는 점수가 좀 매주 다를 수도 있겠다. 베오셰 이펙트 한 번씩 좀 보여드릴게요. 요게 지금 본섭입니다. 뭔가 되게 얇고 연한 느낌이 좀 있죠. 그리고 이제 테섭. 아, 몰라. 아, 다크 플레어 있잖아. 아, 다크 플레어 멋있잖아. 그지? 뭔가 내가 원했던 색깔이 아니긴 하다. 좀 더 검붉은 느낌으로 진해질 줄 알았는데 좀 연하네요, 생각보다.
크스랑 다크플레어 만렙 찍었습니다. 만렙을 찍으면은 패시브 효과는 13%포인트에서 100%포인트까지 올라갑니다. 아우, 이 정도면은 뭐 <laughs> 많이 올라가죠, 그죠? 퍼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줄어들진 않네요. 베오쉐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패시브 효과가 더 늘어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확률이 올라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커버트 섀도우도 확률이 올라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데미지만 올라가고 다른 확률이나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커버트 1도 양단 소블 다 터지는데 얼닥 쓰고 9초 유지해야 돼서 바로 극딜 못한다? 다크사이트를 9초 이상 지속하면 섀도우 엣지로 강화가 되는데 섀도우 엣지가 터지면 3초 동안 지속이 되고 직접 공격하는 스킬 적중 시 100% 확률로 160% 데미지로 4번 공격하고 치명적인 일격이 발생. 극딜 때 이거를 맞추기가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억지로 맞추는 게. 근데 얼닥 켜놓고 9초 뒤에 딜 들어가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냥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맞추려고 이렇게 만든 스킬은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아, 너무 어려워지는데 뭔가 bind 걸고 막 공격하다가 9초 딱 터졌을 때 오리진을 바로 쓰면은 뭐 맞추긴 하겠지만 그때 이제 컨티가 문제는 맞냐는 거지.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소블 쓰면서 엣지 터지면 오리진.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컨티에 안 묻을 확률이 높아져요. 요런 식으로 들어가면 막판에 터진다는 거잖아. 아직 터져 있네 지금. 아, 뭔가 생각을 되게 잘하고 들어야 되겠다. 컨티 맞추기도 바쁘다 솔직히. 이거 지금 상황에선 못 맞춰요. 근데 그러면은 아마 엠버 레투다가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크스랑 좀 비교하기 좋은 맵이 어딜까요 여러분들? 크스 범위랑 다크플레어. 자, 이게 지금 본섭이고요. 본섭에서는 다크플레어 쓰면은 위쪽이 안 맞죠? 깔끔하네요. 그러죠. <laughs> 아, 역시 아니 다크플레어가 자꾸 생각이 나면 안 되는데 이거 애매하게 안 맞는 것 같은 사냥터는 강화하면 바로 맞을 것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크스는 저기 북쪽 외곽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아래가 맞는다고? 어? 이게 아래가 <laughs> 이게 아래가 맞네? 북쪽 외곽에서 일단 아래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6차예요. 먼저 6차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 본섭 안 맞네. 그냥 딱 이 정도로만 보셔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인지 알겠죠? 하단 범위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laughs> 강화하기 전이고요. 이게 위아래가 다 맞는다고? 위쪽 범위는 늘어났고요. 키가 조금 있어가지고 냈는데 채도 5분 40초 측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초부터 버프 준비하고 20초에 바로 그냥 극딜 들어갈게요. 연막 재사용 안 쓸게요. 이거 쓰면 이상해지니까.
새로 나오는 스킬이 있을 때마다 너무 싫어. <laughs> 섀도어 상향 먹고 너프 먹으면 맨날 측정해야 돼가지고. 나머지 버프 쓰면 안 되고 150에 소블만. 큰 실수는 없었던 것 같고, 제 기억으로는 챌린지 할 때 1피를 넣었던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일단 1피를 그냥 넣긴 했는데 뭐 감안하고 그냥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링크나 유니온이 다 없어가지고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섀도우 엣지랑 covert shadow 2.45%, 2.18% 정도가 됐습니다. 둘이 합치면은 근데 뭐 얼추 5% 조금 안 되는 느낌은 있네요. 그리고 분쇄 횟수. 근데 이거를 비교하려면 또 본섭에서 쳐야 되나? 아, 내가 예전에 챌린지 영상 찍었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이렇게 차이 난다고? 분쇄 146회. 그죠? 우리는 분쇄만 보는 거니까 분쇄가 276회? 그러면 진짜 거의 2배 가까이 오른 거예요. 이 수치가 맞는 거겠지? 아, 잠깐만. 암살이랑 계산하면 얼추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 372, 276, 648, 649. 와, 여러분들 타수 1타 차이 나요. 전체 타수는 1타밖에 차이가 안 났으니까 얼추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분쇄가 거의 2배 가까이 올라간 거죠. 따라서는 뭐 2배 이상 올라갈 때도 있을 거고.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제 능력으로는 막 신경 쓰면서까지 계속 뭐 암매암매 치고 타이밍 맞추고 이런 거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자유롭게 좀 풀어주는 식으로 좀 진행을 하지 않을까. 네, 섀도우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히어로로 넘어가겠습니다. 히어로.